2020년 8월 14일 금요일 서밋 시간 오늘 레위기 21장에서 27장 마지막까지 우리 하나님 말씀을 읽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2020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어, 우리의 마지막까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의 인도 따라 하나님 하시는 그 역사를 보기로 원합니다. 어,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그 믿음으로 우리는 살아가는 거지요 어, 나는 연약하고 나는 할수 없을지라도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이면 됩니다 어, 할수 있다가 아니라 되어집니다 언약이기 때문에 그 언약을 붙잡는 저 여러분의 인생의 여정 속에 정말 예배라는 축복 그리고 그 속에 열매 맺는 어, 증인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1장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그의 백성 중에서 죽은 자를 만짐으로 말미암아 스스로를 더럽히지 말려니와 그의 살붙이인 그의 어머니나 그의 아버지나 그의 아들이나 그의 딸이나 그의 형제나 출가하지 아니한 처녀인 그의 자매로 말미암아서는 몸을 더럽힐 수 있느니라. 제사장은 그의 백성이 어른인즉 자신을 더럽혀 속되게 하지 말지니라. 제사장들은 머리털을 깎아 대머리가, 어, 대머리 갖게 하지 말며 자기의 수염 양쪽을 깎지 말며. 살을 베지 말고 그들이 하나님께 대하여 거룩하고 그들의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 것이며 그들은 여호와의 화제 곧 그들의 하나님의 음식을 드리는 자인즉 거룩할 것이라 그들은 부정한 창녀나 이혼당한 여인을 취하지 말지니 이는 그가 여호와 하나님께 거룩함이니라 너는 그를 거룩히 여기라 그는 내 하나님의 음식을 드림이니라 너는 그를 거룩히 여기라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나 여호와는 거룩함이니라 어떤 제사장의 딸이든지, 행음하여 자신을 속되게 하며, 그의 아버지를 속되게 하며니, 그를 불사를 지니라자기 형제 중 관유로 부음, 부음을 받고 위임되어 그의 예복을 입은 대제사장은 그의 머리를 풀지 말며, 그의 옷을 찢지 말며, 어떤 시체든지 가까이 하지 말지니, 그의 부모도 말, 부모로 말미암아서도 더러워지게 하지 말며, 그 성소에서 나오지 말며, 그의 하나님의 성소를 속되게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께서 성별하신 관유가 그 위에 있음이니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그는 처녀를 데려다가 아내를 삼을지니 과부나 이혼당한 여자나 창녀 짓을 하는 더러운 여인을 취하지 말고 자기 백성 중에서 처녀를 취하여 아내를 삼아 그의 자손이 그의 백성 중에서 속되게 하지 말지니 나는 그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이르시되 아론에게 말하이르라 누구든지 너의 자손 중 대대로 육체에 흠이 있는 자는 그 하나님의 음식을 드리려고 가까이 오지 못할 것이니라. 누구든지 흠이 있는 자는 가까이 하지 못할지니 곧 맹인이나 다리 져는 자나 코가 불안한 자나 지체가 더한 자나 발 부러진 자나 손 부러진 자나 등 굽은 자나 키못 자란 자나 눈에 백막이 있는 자나 습진이나 버짐이 있는 자나 고한 상환 자나 제사장 아론의 자손 중에서 흠이 있는 자는 나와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지 못할지니 그는 흠이 쓴즉 나와서 그의 하나님께 음식을 드리지 못합니다. 하 그는 그의 하나님의 음식이 지성물이든지 성물이든지 먹을 것이나 휘장 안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오 제단에 가까이하지 못할지니 이는 그가 흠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그가 내 성소를 더럽히지 못할 것은 나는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입니다. 이와 같이 모세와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였더라. 22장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그들로 이스라엘 자손이 내게 드리는 그 성물에 대하여 스스로 구별하여 내 성호를 욕되게 함이 없게하라. 나는 여호와입니다. 그들에게 이르라 누구든지 내 자손 중에 대대로 그의 몸이 부정하면서도 이스라엘 자손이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성물에 가까이하는 자는 내 앞에서 끊어지리라, 하는, 끊어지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론의 자손 중 나병 환자나 유출병자는 그가 정결하기 전에는 그 성물을 먹지 말 것이요 시체의 부정에 접촉된 자나 성결 성절한 성 설정한 자나 물을 사람을 부정하게 하는 벌레에 접촉된 모든 사람과 무슨 부정이든지 사람을 더럽힐 만한 것에 접촉된 자, 곧 이런 것에 접촉된 자는 저녁까지 부정하니 그의 몸을 물로 씻지 아니하면 그 성물을 먹지 못할지니 해질 때에야 정하리니 그 후에야 그 성물을 먹을 것이니라 이는 자기의 음식이도니라 시체나 찢겨 죽은 김치를 먹음으로 자기를 더럽히지 말라 나는 여호와입니다. 그들은 내 명령을 지킬 것이니라 그것을 속되게 하면 그로 말미암아 죄를 짓고 그 가운데에서 죽을까 하노라 나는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입니다. 일반인은 성물을 먹지 못할 것이며 제사장의 계기나 품꾼도 다 성물을 먹지 못할 것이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그의 돈으로 어떤 사람을 샀으면 그는 그것을 먹을 것이며 그의 집에서 출생한 자도 그렇게하여 그들이 제사장의 음식을 먹을 것이며. 제사장의 딸이 일반인에게 출가하였으면 거제의 성물을 먹지 못하되 만일 그가 과부가 되든지 이혼을 당하든지 자식이 없이 그의 친정에 돌아와서 젊었을 때와 같으면 젊었을 때와 같으면 그는 그의 아버지 몫의 음식을 먹을 것이나 일반인은 먹지 못할 것이니라 만일 누가 부지 중에 성물을 먹으면 그 성물의 그것의 5분의1을 더하여 제사장에게 줄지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드리는 성물을 그들에게서 성... 되게 하 그리 성물을 먹으면 그 죄로 인하여 형벌을 받게 할 것이니라. 나는 그 음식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스라엘 자손이나 그 중에 거류하는 자가 서원 제물이나 자원 제물로 번제와 포터불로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려거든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소나 양이나 염소의 흠없는 수컷으로 드리지니 흠 있는 것은 무엇이나 너희가 드리지 말 것은 그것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할 것임이니라 만일 누구든지 성원한 것을 갚으려 하든지 자유로 예물을 드리려 하여 소나 양으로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리는 자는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아무 흠이 없는 온전한 것으로 할지니. 너희는 눈먼 것이나 상한 것이나 지체에 배임을 당한 것이나 종기 있는 것이나 습진 있는 것이나 비루 먹은 것을 여호와께 드리지 말며 이런 것들은 재단 위에 화재물로 여호와께 드리지 말라 소나 양의 지체가 더러워, 더러, 더하거나 덜하거나 한 것은 너희가 자원재물로는 수련이와 서원재물로 드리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리라 너희는 고안이 상하였거나 치었거나 터졌거나 배임을 당한 것은 여호와께 드리지 말며 너희의 땅에서는 이런 일을 행하지 행하지도 말지며 너희는 외국인에게서도 이런 것을 받아 너희 의 하나님의 음식으로 드리지 말라 이는 결점이 있고 흠이 있는 것인즉 너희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 이르시되 수소나 양이나 영소가 나거든 이래 동안 그것의 그것의 어미와 같이 있게 하라. 그것의 어미와 같이 있게하라. 여덟째 날 이후로는 여호와께 화제로 예물을 드리면 기쁘게 받으심이 되리라. 아무소나 암양을 막론하고 어미와 새끼를 같은 날에 잡지 말지니라. 너희가 여호와께 감사제물을 드리려거든 너희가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드리지며그 제물은 그 날에 먹고 이튿날까지 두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계명을 지키며 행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성호를 속되게 하지 말라. 나는 이스라엘 자선 중에서 거룩하게 함을 받을 것입니다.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국당에서 인도하여 낸 자니 나는 여호와이니라. 우리의 이 예식을 왜안 해도 되죠? 문화가 발전해서가 아니죠. 과학이 발전해서가 아닙니다. 교육 수준이 발전해서가 아니라 예수님이 이 땅에 그리스로 십자가에서 모든 걸 끝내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이 예시가 안됩요 우리는 그 감사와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아 이런 거 어떻게 하지? 예수님 이안 오셨으면 우리가 오늘도 이 일을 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로 완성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오늘도 이 예식을 지켜야만 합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는 이제 여기서부터 자유로워졌 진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수 이름으로 담대하게 마음껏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예배 드릴 수 있는 멋머시할수 있는 우리에게 특권이 주어졌습니다. 어, 이 특권, 이 축복을 오늘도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스성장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것이 나의 절기들이니 너희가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니라 엿세 동안 일할 것이요. 일곱째 날은 쉴 안식일이니 성회 날이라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지킬 여호와의 안식일이니라 이것이 너희가 그 정한 때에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라 첫째 달열 나은 날 저녁은 여호와의 유월절이요 이달열 다섯 날은 여호와의 무교절이니 이래 동안 너희는 무교병을 먹을 것이요 그 첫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니요. 너희는 이일 동안 여호와께 화제를 들릴 것이요 일곱째 날에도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서, 땅에 들어가서 너희의 곡물을 거둘 때에 너희의 곡물의 첫 이삭 한 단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너희를 위하여 그 단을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흔들되 안식일 이튿날에 흔들 것이며 너희가 그단을 흔드는 날에 1년 되고 흠없는 순양을 여호와께 번제로 드리고, 그 소재로는 기름 섞은 고운 가루 10분의 2에바를 여호와께 드려 화재로 삼아 향기로 냄새가 되게 하고, 전제로는 포도주 4분의 1흰을쓸 것이며, 너희는 너희 하나님께 예물을 가져오는 그날까지 떡이든지 볶은 곡식이든지 생이삭이든지 먹지 말지니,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그레니라. 안식일 이튿날 곧 너희가 요제로 곡식단을 가져온 날부터 세워서 일곱 안식일의 수요를 세우고 일곱 안식일 이튿날까지 합하여 오십 일을 계수하여 새소재를 여호와께 드리되 너희의 처소에서 십분의 이 에바로 만든 떡두 개를 가져다가 흔들지니 이는 구운 가루에 누르고 넣어서 구운 것이요 이는 첫 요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요. 너희는 또이 떡과 함께 1년 된 흠없는 어린 양 7마리와 어린 수소 한 마리와 순양 두 마리를 드리되 이것들을 그 소재와 그 전제 재물과 함께 여와께 호 드려서 번제로 삼을 지니 이는 화제라 여와께 호 향기로운 냄새며 또 순염수 하나로 속재제를 드리며 1년 된 어린 순양 두 마리를 화목재물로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첫이삭의 떡과 함께 그두 마리 어린 양을 여와 호빼흔들였 들어서 요제를 삼을 것이요 이것들은 여호와께 드리는 성물이니 제사장께 돌릴 것이며 이날에 너희는 너희 중에 성회를 선포하고 어떤 노동도 하지 말지니 이는 너희가 그 거주하는 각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너희 땅의 곡물을 베일 때반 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며 떨어진 것을 줍지 말고 그것을 가난한 자와 거류민을 위하여 남겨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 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곧그달첫 날은 너희에게 쉬는 날이 될지니 이는 나팔을 불어 기념할 날이요 성회라 어떤 노동도 하지 말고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일곱째 달열 나은 날은 속죄일이니 너희는 성회를 열고 스스로 괴롭게하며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고 이날에는 어떤 일도 하지 말 것은 너희를 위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속죄할 속죄일이 민이라 이날에 스스로 괴롭게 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라 이날에 누구든지 어떤 일이라도 하는 자는 내가 그의 백성 중에서 멸절시키리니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거처하는 거주하는 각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이는 너희가 쉴 안식일이나 이는 너희가 쉴 안식일이라 어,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이달 아을랜날 저녁 곧그 저녁부터 이튿날 저녁까지 안식을 지킬지니라. 지금도 유대인들이이안식을 지키죠. 우리는 왜 주일을 지키죠? 안식 후 첫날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주일을 지킵니다. 더 정확한 건그 주일날 받은 그 은혜의 긍답까지 우리는 현장에 흩어져서 이 복음 말하고요. 선포하고요. 이 복음의 능력을 현장에서 확인합니다. 그래서 모든 날이 우리에게는 거룩한 구별된 날입니다. 3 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날, 열, 어, 열다섯 날은 초막절이니 여호와를 위하여 이래 동안 지킬 것이라 첫 날에는 성회로 모이지니 너희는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며 이래 동안에 너희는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요 여덟째 날에도 너희는 성회로 모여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 어, 드릴지니 이는 거룩한 대회라 너희는 어떤 노동도 하지 말지니라. 이것들은 여호와의 절기라 너희는 공포하여 성회로 열고 성회를 열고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번제와 소제와 희생제물과 그 전제를 각각 그 날에 드리지니 이는 여호와의 안식일이 안식일 외에 너희의 헌물 외에 너희의 모든 서원제물 외에 또 너희의 모든 자원제물 외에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것입니다. 너희가 토지 소산 거두기를 마치거든 일곱째 달 열다섯 날부터 이랫 동안 여호와의 절기를 지키되. 첫날에도 안식하고, 여덟째 날에도 안식할 것이요. 첫날에는 너희가 아름다운 나무 실과와 종료나무 가지와 무성한 나무 가지와 어 신의 거절을 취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이래 동안 즐거워할 것이다. 너희는 매년 이래 동안 여호와께이 절기를 지키지니, 너희 대대의 영원한 규례라 너희는 일곱째 달에 이를 지키지니라. 너희는 이래 동안 초막에 거주하되, 이스라엘에서 난자는 다 초막에 거주할지니, 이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국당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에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함이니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입니다 모세는 이와 같이 여호와의 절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공포하였더라 24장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불을 켜기 위하여 감람을 찢어낸 순결한 기름을 내게로 네 가져오게 하여 계속해서 등장불을 켜주지며 아론은 회막 안 증거계의 휘장 밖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여호와 앞에 항상 등잔불을 정리할지니 이는 너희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그레다 그는 여호와 앞에서 순결한 등잔대 위에 등잔들을 항상 정리할지니라 등잔대가 형요에 등잔이 붙은 그불 그리스로 상징하죠 그게 중요합니다 너는 고운 가루를 가져다가 떡 12개를 굽되 각통이를 10분의 2 에바로 하여 여호와 순결한 상 위에 두 줄로 한 줄에 6씩 진설하고 너는 또 정결한 유향을 그각줄 위에 두어 기념물로 여호와께서 화제를 삼을 것이며, 안식일마다 이 떡을 여호와 앞에 항상 진설하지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한 것이요, 영원한 언양이니라. 이 떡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리고, 그것, 그들은 그것을 거룩한, 거룩한 곳에서 먹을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 중 그에게 돌리는 것으로서 지극히 거룩함이니라. 이는 영원한 그레니라, 이스라엘 자손 중, 그 그의 어머니가 이스라엘 여인이요 그의 아버지는 애국 사람인 어떤 사람이 만나 나가서 한 이스라엘 사람과 진영 중에 싸우다가 그 이스라엘 여인이 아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며 저주함으로 우리가 끌고 모세에게로 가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슬로미시요 단지파 디브리의 딸이었더라. 그들이 그를 가두고 여호와의 명령을 기다리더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 저주한 사람을 진영 밖으로 끌어내어 그것을 들은 모든 사람이 그들의 손을 그의 머리 얹게 하고 온 회중이 돌로 그를 칠지니라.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그의 하나님을 저주하면 죄를 담당할 것이요 여호와 이름을 모독하면 그를 반드시 죽이지니 온 회중이 돌로 그를 칠 것이니라. 거류민이든지 본토인이든지 여호와 이름을 모독하면 그를 죽이지니라. 사람을 쳐 죽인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요. 짐승을 쳐 죽인 자는 짐승으로 짐승을 갚을 것이며, 사람이 만이 그의 이웃에게 상해를 입혔으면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행할 것이니, 상처에는 상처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갚을지라. 남에게 상해를 입힌 그대로 그에게 갚, 어, 그렇게 할 것이며, 짐승을 죽인 자는 그것을 물로 물어 줄 것이요, 물어 줄 것이요, 사람을 죽인 자는 죽일지니. 거루민에게든지 본토인에게든지 그 법을 동일하게 할 것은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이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니, 그들이 그 저주한 사람, 그 저주한 자를 진영 밖으로 끌어내어 돌로 쳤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하나님을 모욕한다. 몰라서 그렇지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아래 그 시간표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조금 급하게, 어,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왜? 복음을 오해하고 있으니까요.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으니까요. 예수님에 대해서 들어봤는데 예수님이 누군지 몰라요. 그러니 사단이 주는 생각 사단은 하나님께 대적한 놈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대적할 수 밖에 없는 거예요. 받나는길 그리스도입니다. 25장입니다. 여호와께서 신의 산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간 후에 그 땅으로 여호와 앞에 안식하게 하라. 너는 6년 동안 그 밭에 파종하며, 6년 동안 그 포도원을 가꾸어 그 소출을 거둘 것이나. 7째 해에는 그 땅이 쉬어 안식하게 할지니 여호와께 대한 안식이라. 너는 그 밭에 파종하거나 포도원을 가꾸지 말며, 내가 거둔 후에 자라난 어, 것을 거두지 말고, 거꾸, 어, 가꾸지 아니한 포도나무가 맺은 열매를 거두지 말라. 이는땅의 안식년입니다. 안식년의 소출은 너희가 먹을 것이니 너와 내 남종과 여정, 내 여종과 내 풍풍과 너와 함께 거류하는 자들과 내 가축과 내 땅에 있는 들짐승들이 다그 소출로 먹을 것을 삼을지니라. 너는 일곱 안식년을 개소하지니 이는 7년이 일곱 번인 즉 안식년 일곱 번 동안 고 49년이라. 일곱째 달열 나을, 열흘 날은 독재일이니 너는 불나팔 소리를 내되, 전국에서 불나팔을 크게 불지며 "너희는 50년째 해를 거주한, 거룩하게 하여 그 땅에 있는 모든 주민을 위하여 자유를 공포하라. 너희는 너희에게 희년이니, 너희는 각각 자기의 소유지로 돌아가며 각각 자기 가족에게로 돌아갈지며, 그 50년째 해는 너희의 희년이니, 너희는 파종하지 말며 스스로 난 것을 거두지 말며 아꾸지말아니한 포도주를 거두지 말라. 이는 너희 희년이니, 너희에게 거룩하며 너희는 밭의 소추를 먹으리라. 이 희년에는 너희가 각기 자기의 소유지로 돌아갈지라. 내 이웃에게 팔지니 내 이웃의 손에서 사거든. 너희 각 사람의 그 형제를 속이지 말라. 그 희년 후에 연수를 따라서 너는 이웃에게서 살것이요 그도 소출을 얻을 연수를 따라서 내게 팔 것인지. 연수가 많으면 너는 그것의 값을 많이 매기 연수가 적으면 너는 그것의 값을 적게 매기지니. 너희가 서출의각 다소를 따라서 내게 팔것이라. 너희 각 사람은 자기 이웃을 속이지 말고 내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입니다. 너희는 내 규례를 행하며 내복도를 지켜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그 땅에 안전하게 거주할 것이라. 땅에 땅은 그것의 열매를 내리니 너희가 배불리 먹고 거기 안전하게 거주하리라. 만일 너희가 말하기를 우리가 만일 일곱째 해 심지도 못하고 속출을 거두지도 못하면. 우리가 무엇을 먹으리유 하겠으나 내가 명령하여 여섯째 해에 내 복을 너희에게 주어 그 소출이 3년 동안 쓰기에 족하게 하리라. 너희가 여덟째 해는 파종하려니와 묵은 소출을 먹을 것이며 아홉째 해에는 그 땅에 소출이 들어오기까지 너희는 묵은 것을 먹으리라. 토지를 영구히 파지 말 것은 토지는 다내 것입니다. 너희는 거류민이여 동거하는 자로서 나와 함께 있는니다 너희 기업의 온 땅에서 그 토지, 물기를 허락할 지니, 만일 내 형제가 가난하여 그의 기업 중에서 얼마를 팔았으면 그에게 가까운 기업물을 가져가, 기업물을 다가와서 그의 형제가 판 것을 물을 것이요. 만일 그것을 물을 사람이 없고 자기가 부유하게 되어 물을 힘이 있으면 그판 해를 개수하여 그 남은 값을 판자에게 주고 자기의 소유지로 돌릴 것입니다. 그러나 자기가 물을 힘이 없으면 그판 것이 희년에 이르기까지 상자의 손에 있다가희년에 이르러 돌아올지, 그것이 곧 그의 기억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성벽 있는 성내에 가옥을 팔았으면 산지만 1년, 안에 1년 안에는 물을 쓰이그 그 기한 안에 물을 고한 1년 안에 물을 연구면 1년 안에 물을 한 안에 물한 안에 물구한 1년 안에 물구한에 물을 년 안에 물을 안 희년에라도 돌려보내지 않냐고 것입니다. 그러나 성벽에 돌리지 아니한 나의 가옥은 나라의 장소와 같이 물러주기도 할것이요 희년에는 희년에 돌려보내기도 할 것입니다. 레위족 속의 성읍고 그들의 소유의 성, 성읍의 가옥은 레위사람이 언제든지 물을 수 있으나 만일 레위사람이 부르지 아니하며 그의 소유 성읍의 한 가옥은 일년에 돌려보낼 수 있으나 레위사람의 성읍의 가옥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받은 그들의 기업이 그러나 그들의 성업주의에 있는 을받은 그들의 경우는 수유지, 팔지, 팔지, 못할지이다내 형제가 가난하게 되어 빈 손으로 내곁에 있거든, 너는 그를 도와 거류민이나 동고인처럼 나와 함께 생활하게 하되, 너는 그에게 이자를 받지 말고 내 하나님을 경외하며 경외하여 내 형제로 너와 함께 생활하게 할 것인지, 너는 그에게 이자를 위하여 돈을 꾸어주지 말고 이익을 위하여 내 양식을 꾸어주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며. 또 가난한 땅을 너희에게 주려고 애굽 땅에서 너희를 인도하여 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입니다. 너와 함께 있는 내 형제가 가난하게 되어 내게 몸이 팔리거든, 너는 그를 종으로 부리지 말고 품꾼이나 동거인과 같이 함께 있게 하여 희년까지 너를 섬기게 하라. 그때에는 그와 그의 자녀가 함께 내게로 내게서 떠나 그의 가족과 그의 조상의 기업으로 돌아가게 하라. 그들은 내가 애굽땅에서 인도하여 내 종이나 종이니 종들이니 종으로 팔지 말 것이라. 너는 그를 엄하게 부리지 말고 내 하나님을 경외하라내 종은 남녀를 막론하고 내 사방, 이방인 중에서 치열지니 남녀 종은 이런 자에게 사올 것이며 또 너희 중에서 거류하는 동고인들의 자녀 중에서도 너희가 사올 수 있고 또 그들이 너희와 함께 있어서 너희 땅에서 가정을 이룬 자들 중에서도 그리할 수 있은 즉 그들이 너희의 소유가 될지니라. 너희는 그들을 너희 자손에게 기업으로 주어 소유가 되게 할 것이라. 이방인 중에서 너희가 영원한 종사무련이와 너희 동족 이스라엘 자손은 너희가 파피차, 엄하게 부리지 말지니라. 만일 너와 함께 있는 거류민이나 동거인은 부유하게 되고 그와 함께 있는 내 형제는 가난하게 되므로 그가 너와 함께 있는 거류민이나 동거인 또는 거류민의 가족의 후손에게 팔리면. 그가 팔린 후에 그에게 송량 받을 권리가 있나니, 그의 형제 중 하나도 그를 송량하거나 또는 그의 삼촌이나 그의 삼촌의 아들이 그를 송량하거나 그의 가족 중 그의 어, 살구치 중에서 그를 송량할 것이요, 그가 부유하게 되면 스스로 송량하되 자기 몸이 팔린 해로부터 신념까지를 그 산자와 계산하여 그 연수를 따라서 그 몸의 값을 정할 때에 그 사람을 섬길 날을 그 사람에게 고용된 날로 여길 것이다. 만일, 남은 해가 많으면 그 연수대로 팔린 값에서 송량하는 값을 그 사람에게 도로 주고 만일 희년까지 남은 해가 적으면 그 사람과 계산하여 그 연수대로 송량하는 그 값을 그에게 도로 줄 것이며 주인은 그를 몇 년의 사봉과 같이 여기고 내 목전에, 목전에서 엄하게 부리지 말라. 니 그가 이같이 송량되지 못하며 희년이 이르러서는 이르러는 그와 그의 자녀가 자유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은 나의 동질이 됩니다. 그들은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 내 종류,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입니다. 어, 26장 27장은 어, 개인적으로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그리스도 복음을 행복한 예배자로 승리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님으로 축복하겠습니다.